어, 우리 오늘은 그리스도의 풍성한 은혜를 누리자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어, 오늘 먼저 어, 우리 선생님들이 어, 또 학교 현장에서 많이 좀 응답받고 또, 또 여기까지 인도받았으니까요. 또 뭐 충분히 또 현장에 고민하고 기도하면서 왔으니까 많은 말씀을 안 전하지만은 어, 오늘 제목대로 어, 이 땅에서 가장 우리의 소원이 있다면은 내 개인이 또 옆에 있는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의 풍성한 은혜를 누리는 겁니다. 그 기도 제목만 가져도 우리가 오늘 가장 큰 응답 받았습니다. 이 부분들 속에 우리가 계속 이어지는 부분이 이제 묵상의 부분이거든요. 이제 이 묵상의 이 부분들 가지고 오늘 조금 이야기를 해보면은 실제로 이제 이 묵상을 통하여서 내게 있는 영적 사실이 굉장히 믿어지고 풍성해져야 됩니다. 예, 그래서 어, 나에게 이미 임하여 있는 영적 사실, 또 이 세상에 보이는 영적 사실, 이게 분명할 뿐 아니라 굉장히 확신 있게 또 그리고 굉장히 풍성하게 다 보여져야 됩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어, 좀 어, 이 묵상의 이유는 다른 부분이 아니라 바로 영적 사실이거든요. 묵상을 많이 했는데 아는 건 많고 생각나는 건 많고 깨달은 건 많은데 뭔가 영적 사실이 분명치 않다. 그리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는데 그게 안 믿어진다. 이건 묵상이 아니죠. 그래서 성경 뭐 삼백 번 읽으면 뭐 하겠습니까? 백 번 뭐 읽으면 뭐 하겠습니까? 또 성경 다 외운들 뭐 하겠습니까? 영적 사실이 분명하지 않으면 안 되거든요. 우리가 묵상의 이유는 구원받은 나와 또 모든 사람들의 영적 사실이 분명하게 보여져야 됩니다. 그리고 불신자의 영적 사실이 분명하게 보여져야 됩니다. 이게 묵상의 가장 중요한 이유의 부분들이죠. 예. 그리고 이제 묵상의 이유는 영적 사실이 분명하면 그분은 실제적으로 계신 하나님이시니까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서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뜻, 이런 부분이에요. 결국은 이제 나와 우리 교회와 이 시대의 씨비디아이피가 분명해지는 거죠. 네, 이런 것들이 이제 묵상의 가장 중요한 이유입니다. 어, 우리가 어, 묵상의 아주 중요한 부분들이 어, 바로 이 귀중한 영적 사실과 하나님의 뜻에 있다는 사실을 알고 응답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어, 이 묵상은 결국은 어, 우리의 이 삶에 있어서 이 가장 중요한 우리 학교 현장, 또 여러분의 일터, 여러분의 사역, 이런 많은 부분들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분명히 느껴져야 됩니다. 그래서 묵상의 이유는 실제로 이제는 바로 여러분의 현장에 있거든요. 나에게 임한 하나님의 나라, 이 보좌화죠. 나의 이 보좌화. 그리고 나를 통해서 현장의 보좌화, 또 교회의 보좌화, 이런 것들이 분명해집니다.
아, 이것이 이제 묵상의 아주 중요한 아, 이 이유의 부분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면 갈수록 어, 영적인 아주 중요한 이런 사실들이 어, 바로 어, 우리에게 확인되어지고 믿어지고 누려지는 것이 어, 묵상의 아주 중요한 이유입니다. 예. 그렇다면은 이제 어, 우리가 어, 좀 이것이 어디로 이어져야 되냐면은 이 묵상은 결국은 삼구삼으로 이어져야 됩니다. 이 삼구삼의 아주 중요한 부분이 묵상이지만은 또 영적 사실 분명할 때 아주 중요하게 응답받는 것이 기도입니다. 그래서 이 실제로 삼구삼의 응답이 되는 기도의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믿음 상태가 됐죠. 은혜 상태가 됐죠. 성령으로 내가 막 충만한 상태가 되거든요. 내가 성령 충만 받으려고 이제 뭔가 많이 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조금 우리 보면은요, 성령 충만 받으려고 하다 좀 그냥 일어서야 되고 또 내 다른 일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 충만 옳게 받지도 못하고 이제 막 어떤 데는 한 달, 두 달, 막 일 년 막 이 년 막 지나간단 말이죠. 우리 성령 충만 받으면은 굉장히 많은 응답이 올 건데 이제 그거 못하고 막 지나간단 말이죠. 그래서 이 묵상을 통하여서 굉장히 내게 있는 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하여서 이 믿음 충만, 은혜 충만, 성령 충만이 쫙 오는 거예요. 말씀 충만이 오는 거예요. 그러면 이 부분을 가지고 실제로 응답받는 부분이 삼구삼의 기도입니다. 성삼위 하나님의 이 능력이 임하고 역사가 임하도록 집중하는 거예요. 이 아홉 가지, 그러니까 이 진짜 이 삼초월과 삼생명과 삼전무후무한 응답이 일어나도록 기도하는 겁니다. 사실 이것 때문에 우리가 묵상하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이 묵상의 이 비밀을 통해서 이제는 마음껏 우리가 영적 사실을 움직이면서 전무후무한 응답받는 바로 내 인생의 이 기도의 삶, 영적 사실을 움직이는 전도자의 삶을 우리는 살아나가야 됩니다. 예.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삼시대를 살거든요. 뭐 우리가 교회적으로 보면은 목회자와 이 중직자와 렘넌트 살리지 않습니까? 이제는 과거, 현재, 미래 살리잖아요. 진짜 이 시대, 아, 진짜 재앙의 이 시대를 살리고 사각지대를 살리고 황금어장을 살리는 이런 삼시대 이 적용을 통해서 이 이삼칠과 오천 종족을 살리는 이런 축복이 우리에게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그 응답받는데 이 묵상의 이 부분들을 좀 구체화시켜야 됩니다. 왜 이렇게 이 부분이 되냐면은 사람들은 너무 많은 것을 듣고 또 너무 많은 우리 많은 부분 속에 노출되어 있어요. 그러다가 우리는 지금 십칠 세기, 십팔 세기, 십구 세기까지 노출되지 않았던 어디에 노출되어 있냐면 미디어라는 이런 문화 속에 노출되어 있단 말이죠.
사실상 라디오부터 시작해가지고 시작된 이런 그 매체들에게, 어, 엄가 이 그 영상의 이 매체들에게 노출되어 있고, 미디어와 이런 부분에 이제 노출되어 있고, 심지어 이제는 우리에게 굉장히 자극적으로 다가오는 쓰리디나 이런 부분들 속에 우리가 이제 노출되어서 우리가 살아가거든요. 그렇다면 우리가 그런 부분 속에 나도 모르게 막 어떤 영화를 하나 본다, 쓰리디 하나 본다, 뭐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게 완전 생생하게 나에게 각인되어지는 이런 부분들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단 말이죠. 그리고 아예 이 문화 자체가 창세기 삼 장, 육 장, 뭐 십일 장의 문화는 너무 잘 알지 않습니까? 나부터라도 뭔가 하나님의 이 실적인 느낌과 하나님의 이 충만한 그 능력과 이 축복을 가지고 살지 못하는 그런 시대가 됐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묵상을 통하여서 정말 내 자신이 이렇게 모든 시간과 공간에 임마누엘을 딱 되어줄 수 있는 이런 축복들, 이 은혜를 우리가 누려나가는 이 묵상의 부분들이 좀 될 수 있도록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좀 단시간 안에 한 사람 한 사람씩 좀 응답받을 수 있도록 좀 묵상 이 팀들이 좀 연구해가지고, 어, 이 좀 함께 좀, 어, 내용들 실제적으로 좀 하면서 응답받아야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사들이 방학을 이용해서 한 이박 삼일이다, 삼박 사일이다 하면은요, 아예 묵상의 실질적인 체험을 하고 딱 그 현장으로 갈 수 있도록, 그래서 아예 삼구삼의 기도를 회복하고 현장으로 갈 수 있도록, 다시 하면 다락방이죠. 다락방을 체험하고 또 다락방 운동할 수 있도록, 이게 이제 우리 교사 선교국에서 먼저 어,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우리가 묵상하고 뭐 하니까 막 자료도 많아야 되고 뭘 많이 해야 되는 게 아니라, 실제로 내게 바로 성령의 충만함 속에 삼구삼을 체험하고 그 현장에서 삼구삼의 이 역사가 일어나고 다시 한번 다락방 체험하고 다락방 하는 겁니다. 이게. 이런 응답들을 초점해서 우리 묵상팀이 좀 구체적으로 인도받는 거죠. 네, 그래서 이것은 제가 좀 당분간 기도하면서 이 팀들을 좀 꾸려나가고, 어, 이 묵상팀을 좀, 어, 뭐 각 어디 초등팀과 중등팀 나누지 않고 같이 하면서 좀 당분간 좀 운영해 나가고 할 수 있도록 지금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 이제 카톡방 열으라 하면 열고 또 이제 함께 좀 해서 하나하나씩 이제 미션을 가지고 그걸 만들어 나가고 실제로 그 팀이 모여서 실제로 응답받으면서 한번 좀 응답받는 그런 부분을, 어, 좀 실질적인 증거를 좀 가질 수 있도록 그렇게 방향을 맞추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가 하기 전에 또 좀 유 목사님 보고도 하고 또 함께 좀 지도도 받아가면서 좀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인도를 좀 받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이 어, 바로 가장 중요한, 어, 바로 이 영적인 가장 중요한 이 비밀 가지고 우리의 현장에 모든 흑암 문화, 흑암체를 무너뜨리는, 어, 사단 문화를 무너뜨리는 삼구삼의 이 모든 문화를 무너뜨리는 어, 바로 하나님 나라의 가장 중요한 일들이 일어나는 어, 사역, 다락방 운동이 일어나는 어, 축복을 봐야겠습니다. 그때 우리가 모여서 우리 속에 있는 성령의 역사가 막 일어나면서 또 함께 모일 때 성령의 충만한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면서 요 복음의 이 부분들을 차근차근 설명하는 겁니다. 복음 편지와 새생명 새생활, 그리고 현장 복음 메시지, 요 메시지를 가지고 정말 여러분 속에 있는 이 엄청난 이 성령의 역사, 이 삼구삼의 역사를 어떻게 이야기하겠습니까? 그래서 한가 한가 설명하면서 어, 바로 그 현장에 또 함께 모여서 이 말씀 잡고 기도해서 그 응답이 일어나야 됩니다. 제일 중요한 다락방 운동이 중요한 것은 바로 여러분 자신, 저 자신이고 여러분 자신들입니다. 그래서 삼구삼의 실질적인 응답을 가지고 여러분이 바로 그 이 메시지를 할 때 여러분 속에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전달되거든요. 물론 복음이 너무 분명하기 때문에 내가 막 힘들고 의심스럽고 불안 초조하다가도 다락방 모이자, 다락방 인도하기 위해서 메시지 해도 됩니다. 그러나 나중에 지속하다 보면 힘이 들어서 못해요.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야만 지속될 수가 있거든요. 다락방 운동은. 아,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여러분이 성령 충만, 성령의 역사에 아주 중요한 지속적인 응답을 받도록 그런 방향을 가지고 있어야겠고, 그때 여러분 복음 편지와 이런 많은 메시지를 가지고 차근차근 하면서 하나님의 계획을 그 모인 사람들에게 전달할 때 그들을 통해서 또 다른 다락방과 또 다른 생명운동이 일어납니다. 결국 묵상이든 뭐 삼구삼이든 기도든 이 모든 개인이 하든 전체를 함께 모이든 교회든 또 아니면은 교사선교 몇 명이든, 오늘 이제 인천 지역 우리 모임하는데 인천 지역 몇 명이 모이든 간에 가장 중요한 부분이겠습니다. 마가다락방 같은 응답들이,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는 축복들이 우리가 일어나야 되거든요. 네, 그 부분을 놓고 우리 함께 기도하면서 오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그리스도의 풍성한 축복이 실제로 어떻게 나타나는가, 요걸 이제 배워야 된다. 이제 묵상을 통해서 많이 했기 때문에 좀 간단하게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풍성한, 풍성한 은혜를 누리는 기초. 요것은 우리가 복음의 기본 메시지 요 정리를 하면서 확신을 가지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구원의 길과 기초 메시지, 기본 메시지를 가지고 풍성하게 듣기도 하고 정리해서 묵상할 때 오는 가장 중요한 축복이죠. 그래서 그리스도인이 어떻게 되었느냐, 이런 부분들, 또 그리스도를 통해서 어떤 축복 받았느냐, 여기에 나는 어떻게 구원받았느냐, 이런 부분들. 그리고 실제로 풍성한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근거가 뭐냐? 그리스도와 합혀져 있고 그리스도가 내 안에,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이다. 이런 것들이 분명히 확신이 와야 되거든요. 그러면 우리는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제는 어떻게 바뀌었느냐? 죄의 종이 아니라 순종의 종, 의의 종, 하나님의 종이 되었다. 마귀의 자녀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이런 것들이 이제 실제로 풍성한 은혜를 누리는 기초가 될 수 있겠죠. 그러면 실제로 우리가 이런 축복이 있는데 이 은혜를 누리기 위해서 당연한 노력이 있습니다. 당연한 노력이 무엇이냐? 자꾸 우리가 뭡니까? 불의하는, 불의를 하는 사람, 뭔가 나쁜 짓 하고, 뭔가 나에게 이상한 소리 하고, 교회에서나 뭐 밖에서나 직장에서나 진짜 나는 진짜 정확한 이런 도를 가고 있는데, 일을 하고 있는데, 뭔가 다른 사람이 뭔가 이상하게 하고, 뭐 여러 가지 누명을 씌우기도 하고 이렇단 말이죠. 그때 중요한 겁니다. 내가 잘해서 뭔가 이렇게 하거나 못해서 하는 것은, 것은 우리가 빨리 정리할 수 있거든요. 문제는 내가 잘하는데 불의하는 자들이, 잘못된 사람들이, 옆에 있는 사람들이 뭔가 좀 다르게 이야기하고 나를 넘어뜨리려 하고 나를 실패시키려 한단 말이죠. 말을 통해서. 그렇게 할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어떻게 하면 되죠? 여러분 불평하지 마시고. 예, 그래서 우리가 이 십이 절, 특히 육 장 십이 절, 우리 십삼 절 이 내용들 여러분 보시면서요. 한마디로 이제부터 우리는 정말 우리가 이 복음이 있기 때문에 아무리 그렇게 해도 우리가 넘어지지 않고 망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확신 가지고 여러분이 원망도 하지 말고 불평도 하지 마시고, 거기에 뭔가 막 마음에 막 진짜 미워하거나 막 사욕을 쫓거나 이래 하지 마시고, 이 복음만 딱 가지고 묵묵히 가기만 하면 된다. 이런 부분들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실제로 풍성한 은혜를 누리는 체험을 이래 하셔야 되는데, 시편 삼십칠 편 일 절에서 구 절 여기에 딱 초점이 되어서 응답받겠습니다. 자, 우리가 은혜가 풍성하지 못한 이유가 뭐냐면은 이런 거거든요. 신앙의 적, 다른 사람이 우리에게 뭘 할 때 오는 부분들이거든요. 여기에 다른 데 있는 게 외부에서 오는 게 아니라 내가 은혜의 풍성함을 못 받는 이유가 남편도 아니고 자식도 아니고 뭐 학교 학생도 아니고 위에 있는 교사도 아니고 관리자도 아니고 누굽니까? 나입니다. 나. 내가 사건과 많은 부분들 속에서 불평에 빠진다든지 뭔가 막 다른 어떤 그 불신자들이나 이런 많은 부분들 속에서 악하게 하는 이런 부분들 속에서 하면은 자꾸 내 마음에 불평하고 시기가 되잖아요. 요게 적입니다. 내 마음의 불평과 내 마음의 시기가 일어나는 것이 은혜를 못 받게 하는 적이다. 이걸 딱 정리하시면 되겠죠. 예.
이제부터 성실을 우리가 먹을 거리로 삼고 여호와를 기쁘게 하고 정말 하나님께 딱 집중하고 있으면 됩니다. 다시 말하면 현장에 속지 마라. 사람들의 말과 이런 사건에 속지 말고 여전히 복음 가지고 하나님께 집중해라. 그럼 체험하게 될 것이다. 네. 그러면 주를 향한 태도들 뭐 이런 부분들 한번 참고해 하시면서 하면 되고요. 그럼 장래에 어떻게 될 것이냐? 여러분의 의가 빛과 같이 빛날 것이고 공의와 정의의 빛같이 여러분 분명히 가지고 있는 그 잘한 거, 복음 누리는 거, 오직 하나님 바라보는 거, 이것이 다 빛과 같이 정오의 빛같이 빛나게 될 것이다. 그날이 분명히 옵니다. 그렇죠. 그래서 행악자에 대한 태도, 절대로 여호와 바라보고 기다리지 불평하지 마시고요. 막, 막 화내고 분하고 막 노를 하고 막 이래 하지 마시고 하더라도 빨리 좀 풀고 그래야 합니다. 예. 분명히 악인은 없어지는데 풀이 싹 베인같이, 그리고 진짜 채소가 싹 세장한 것처럼 없어져 버립니다. 찾아보려고 해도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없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악한 자를 악행을 하는 사람, 여러분에게 막 누명을 씌우고 있는 사람들 찾아보려고 해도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없어져 버립니다. 그게 바로 체험되어져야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다락방 운동 속에 유 목사님 통해 이단 누명 씌우고 막 하는데 다 사라져 버리잖아요. 어, 아마 그, 그 전에 그 어떤 분이 티비를 받는 사람이 이야기를 하는데 저는 못 봤는데 백삼 세 된 할아버지가 참 굉장히 장수했어요. 근데 그 장수하는데 어떤 그 기자가 물었죠. 할아버지는 어떻게 많은 일들이 생기고 사람들 관계 속에서 어, 이렇게 하는데 막 스트레스 받고 화 안 나느냐면서 어? 뭔가 막 그 염려 걱정하고 불안 초조 안 했냐 하니까 자기는 안 그랬대요. 다른 사람이 나에게 뭘 하고 뭐 이야기도 하고 뭐 욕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막 여러 가지 막 어떤 데는 사기도 치고 하는데 그냥 가만히 있었대요. 그러니까 가만히 있으니까 다 죽더라면서. 예, 그러니까 여러분 잘 아십니까? 가만히 있으면 다 죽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진짜 오래 살려고 하면요, 가만히 있어야 됩니다. <laughs> 굉장히 여러분 평안하게 복음 누리면서 전도 선교하고 이래야 여러분이 진짜 장수하고, 아, 여러분이 분명한 것은 여러분에게 아, 실패시키려고 하고 악행을 하는 사람은 그냥 여러분이 가만히 있으면 하나님이 알아서 정리하고, 그렇죠? 정리 안 하면 그들이 회개해서 여러분과 함께 팀이 되어가지고 뭐 그런 응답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세 번째로 자, 풍성한 은혜를 지속하기 위해서 항상 할 게 있습니다. 그게 이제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인데, 아, 여러분 이제는 좀 화목하고 됐으면 여러분 사단이 너와 나 사이의 역사거든요. 우리와 너희 사이에, 교회와 교회 사이에 이게 있거든요.
그래서 꼭 그 부분을 알고 화목해야 됩니다. 그래서 화목이라는 단어는 꼭 사단의 역사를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가운데 화목해 되는 이런 축복이 은혜에 지속하는 게 아주 중요한 부분이고, 사랑하고 존경하고 섬기고 이런 열매들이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고 또 성령 안에서 항상 말씀에 인도받는 이런 축복들, 이런 것들이 우리가 풍성한 은혜를 지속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든 것은 하나님께 맡기고 복음 가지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아주 집중의 시간들을 가지면은 그리스도 안에서 풍성한 은혜를 체험하고 지속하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열매를 많이 맺게 돼 있죠. 그래서 오늘은 우리 짧게 이렇게 말씀을 마치시고 마치고요. 우리 귀한 우리 스님들 현장 현장마다 귀중한 이 복음의 풍성한 체험이 일어나서 많은 사람들에게 증인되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그리스도의 풍성한 은혜를 누리는 모든 선생님 되도록 하나님이 말씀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각 심령에게 주신 이 복음을 통하여서 이 땅에서 참된 풍성함의 증인들 되게 하여 주시고 지속적인 증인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